안녕하세요. 조닥TV 별다방방 산모교실 산부인과 전문의 조영구입니다. 지난 강의를 듣고 임신 중에 적정한 약물 사용과 올바른 약물 사용을 통하여서 어떤 질환이 생겼을 때 잘 치료하셔서 태아와 산모와 안전을 잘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스물두 번째 강의 주제는 임신 중 치과 질환의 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임신 중에 왜 그 치과 질환이 잘 생기고 또 그러한 질환들이 태아와 산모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임신 중에는 여러 가지 호르몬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특히 에스트로겐이나 이런 프로게스테론의 증가들은 혈관을 확장을 가져오게 되고 평상시보다 잇몸이 많이 붓게 됩니다. 따라서 그 가벼운 그런 자극에도 잇몸이 쉽게 출혈이 되겠고요. 또 치석이나 치태 같은 것이 잘 끼어서 세균이 잘 자랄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됩니다. 특별히 임신 중에는 체온이 증가되고 또 침샘에서 침의 그런 분비도 적기 때문에 다른 때보다 그 세균이 잘 자라게 되고요. 특히 임신 초기에는 입덧 증상이 생기시게 되는데 강한 산성의 그런 유액들이 역류됨으로 인해서 그 치아의 그 무기질을 녹이게 됩니다. 이러한 모든 환경들은 그 세균들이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이 되고 그러한 세균들에서 분비되는 그런 독소들이 엄마의 혈액을 통하여서 태아에게 전달이 됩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조기 진통이라든지 그 저체중아라든지 그런 어떤 여러 가지 합병증들이 일곱 배나 증가가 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임신 중에 치과 질환이 있을 때는 반드시 치료하시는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그러면은 이런 치과 질환이 생겼을 때 언제 치료를 해야 될지 그러한 부분이 가장 궁금하시게 될 건데요. 우선 치과 질환이 생겼을 때 산모분들이 혹시 태아에게 영향이 있을까봐 이제 진료를 주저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지 말고 우선은 정확한 진단과 치료 계획을 위해서 그 진료를 반드시 받으시고요. 치료 계획을 세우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치료가 급하게 필요한 경우라고 그러면은 임신 초기라도 바로 치료를 시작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그 적정한 치료 시기를 놓치게 되시면은 오히려 합병증이 생겨서 태아의 산모에게 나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급한 질환이 아니라 그러면은, 어, 아기 기관이 주로 십이 주, 십사 주 정도면 완성이 되기 때문에 십육 주에서 한 이십오 주 사이가 적정한 치료 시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기관이 형성되고 또 이제 이십오 주, 이십육 주가 넘어가시게 되면은 이 치과 치료를 하실 때 이렇게 치과 치료의 뒤로 이렇게 몸을 기대어서 그런 자세를 오랫동안 하셔야 되는데, 그러한 자세는 자궁이 여러 가지 혈관을 누름에 따라서 산모분들이 그런 자세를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십육 주에서 이십오 주 사이 치료를 권장하게 되겠고요. 그 급한 경우에는 십이 주 이전 또는 임신 말기에도 치료가 필요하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치료가 그 가능한지 궁금하실 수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뭐 스케일링이라든지 또 뭐 치과 교정이라든지 또 충치 치료나 이런 신경치료도 다 가능하시겠고, 또 급한 경우에는 사랑니 발치도 그, 음, 가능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치료들도, 어, 잇몸이 그에서 출혈이 잘 될 수 있고 또 그거에 따른 부가적인 그런 합병증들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급하지 않다 그러면은 그 출산 후 치료를 미루게 되겠고, 어떤 질환이 진행되지 않도록 적절한 그런 치료를 받는 것도 중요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그러면 그 치료를 할 때, 어, 어, 방사선 치료도 해야 되고 또 국소마취도 해야 되고 또 항생제도 써야 되는데 이러한 것이 태아한테 영향을 미칠지 이제 그러한 부분들도 많이 걱정이 되실 텐데요. 우선은 그 치과 치료에 할 때 그 영상 촬영 같은 경우에는 방사선 조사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위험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임신인 경우에는 그 납복의 그런 방호복 같은 경우를 그 배를 가리고 찍으시면은 태아한테 그런 그 조사되는 방사량은 굉장히 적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치과 치료를 위해서 통증 완화를 위해서 그 국소 마취로 리도카인이나 자일로케인 같은 그런 마취제를 쓸 수가 있는데, 이런 마취제는 비등급으로 안전한 그런 약이 되겠고요. 또 경우에 따라서는 염증과 음, 또 이 차적인 그런 합병증을 예방하기 위해서 그 진통소염제나 항생제 같은 걸 쓸 수가 있는데, 이런 페니실린 계통이라든지 세팔로스포린 계통, 그리고 그 아세트아미노펜과 같은 그런 진통제 같은 경우에는 비등급으로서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러면, 어, 우리가 임신 전후에 어떤 치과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가 중요한데요. 우리가 치료도 중요하지만 예방적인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선 첫 번째로는, 어, 임신이 그 예상이 되고 또 임신을 계획하는 경우, 경우에는 이 임신 전에 미리 어, 나에게 그런 치과 질환이 있는지 잘 진료를 보시고 그 그러한 질환들을 미리 치료를 하시고 또 치료 계획을 세우시는 것이 중요하게 되겠습니다. 어, 그러한 계획이 없이 임신 중에 그러한 질환이 생기게 되면 상당히 그런 그 치료의 계획이라든지 또 그런 태아에 미치는 영향 때문에 그 또 적절한 그런 치료 시기를 놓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임신 중에는 이렇게 달고 또 그 칼로리가 높은 음식들을 많이 이렇게 당기게 되는데요. 뭐 빵이나 케이크 같이 이렇게 다른 음식들은 좀 피하시는 게 좋고, 캐러멜 같이 이렇게 끈적끈적한 치아에 붙는 그런 음식들은 피하는 게 좋겠고요. 특히 임신 중에는 이런 그 신음식들이 많이 땡길 수가 있는데, 이런 레몬이라든지 이런 콜라 같이 탄산이 많이 들어있는 그런 산성이 많이 있는 그런 음식들은 그 치아를 부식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음식들은 줄이는 것이 좋게 되겠습니다. 셋째로 그 음식을 섭취하고 나서 바로 칫솔질을 하시는 게 좋겠고요. 또 칫솔을 사용하실 때에는 그 칫솔모가 부드러운 것을 사용하셔서 잇몸이 상하거나 피가 나는 것을 줄여주시는 것이 좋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임신 중에는, 어, 입덧 증상이 이렇게 있어서 그 산성 그런 물질들이 그 치아를 부식시킬 수가 있는데, 음, 그런 경우에는 베이킹소다 같은 그런 것들을 우리가 그 물에 타서 가볍게 헹궈 주시면 그 이, 그 입안의 산도를 낮춰주어서 치아가 부식시킨 것을 막아줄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임신 중에 여러 가지 치과 질환은 태아와 산모에게 안-, 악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임신 중에 적절한 그런 치과 치료, 또 임신 전에 적절한 진단과 치료 계획을 세우셔서 태아와 산모가 안전한 그런 임신 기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조닥TV 별다방 산모교실 산부인과 전문의 조영구였습니다.